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
뭔가요?
<laughs> 일 번, 일 번 큰형입니다.
공부하고 짱입니다.
일 번님.
자, 일 번님 일단 야물딱지게 우승 한번 야무지게 합시다. 오케이?
네, 안녕하세요. 우승합시다.
이
나갈게요.
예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자꾸 이 그런 건 뭐예요?
아, 이게 송파구 짱이 이 표시예요.
예? 자기만의 그 시그니처입니까?
영, 영역 표시 아니, 예, 예, 시그니처.
네, 시그니처.
시그니처구나.
래퍼예요.
아, 그래요? 좀, 좀 보, 보여주세요.
랩 한번 보여주세요.
그럼 잠깐만.
저 코리안 trapper거든요.
에, 드리프라고요?
<laughs> 아, 이 형님 아주 야물딱지시네.
<laughs>
어, 저기 알, 아, 알파가죠, 형님들.
오케이. 오케이, 일 번 믿고 갈게요.
따라오세요, 그냥. 일 인분만 하세요.
아, 저는 사 인분 먹기 때문에 사 인분 할게요.
오케이.
일 번님, 일 번님 비제이예요?
예.
일 번님 비제이예요?
예, 예, 예.
만만? 만만? 오케이. 구독자 몇 명?
쳐보세요.
구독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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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자 몇 명이에요?
쳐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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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보세요.
오, 나,
이. 저희 지금 방송 타요.
나 유튜브 방송을 안 봐. 아예 몰라.
아니, 지금 아프리카 티비로 한다, 한대요.
아프리카도 안 봐.
저도 아프리카 역캠밖에 안 봐요.
에스비에스, 케이비에스, 엠비씨 말고는 방송이라고 볼 수가 없.
전 아프리카 티비 역캠밖에 안 봐요. 만만님 시청자 지금 몇 명이에요?
오토바이 타고 갑시다, 사번님.
오케이, 오케이, let's get it. 나도, 나도 태워줘, 나도.
이 인승이라서, 이 인승이라서,
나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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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, 어, 이는 버릴게요. 시끄러워가지고.
마, 기식이야. 마, 기식이야. 와, 마, 나 빼려고 가버리네. 자동 달리기 어떻게 해요, 일 번님?
아, 진짜. 진짜 오늘은 정상 새끼는 한 명도 없네. 아.
오케이. 별풍선 백 개 받으면 나한테도 주세요.
어. 만나는 새끼마다 다 정상이네.
아,
아.
오케이.
어.
오케이.
아. 비가 와서 그런가 어제, 어제 비 와가지고 뇌에 비 들어갔나.
Let's get it, let's get it.
씨발 다들 그냥 정상이 없네. 아.
사 번님, 사 번님 사랑해요. 님, 나 태워줘.
이 보고 정상 아니래.
근데 뭐라고요?
이 보고 정, 정상이 아니래.
원래, 원래 세상은 정상이 아닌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거예요.
저기 일 번님. 저기.
래퍼 하려면 그 정도 돼야지.
네, 그게 접니다.
예.
그게 접니다.
래퍼 하려면 정상이겠어?
당신도 정상은 아니잖아요.
정상 아니니까 돈 벌지.
우리 큰형님.
예.
그렇죠.
정상이면 평범하게 살아야지.
만만? 들어보진 않았는데 한번 쳐봐야겠구만. 시청자들 지금 저 좋아해요?
<laughs>
그냥 욕이 구십 퍼센트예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예.
님 욕, 제 욕.
몇 명이야?
저 욕하는 사람들은 안 보죠. 나가죠.
아, 내 욕?
<laughs>
<laughs> 아, 나, 나 이거 역캠밖에 안 보는데, 내가.
그 사람 그 정도, 그 정도 눈치 없는데 어떻게 래퍼를 하지? 이상하네.
어, 만만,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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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사백 명. 어, 개 많이 보는데?
어, 어떻게 말도 없는데 어떻게 백, 어떻게 랩을 하지?
아, 사람 존나 많다, 근데. 천사백 명인가?
아, 가야겠네. 아까 오토바이 어디 갔죠?
갑시다, 갑시다.
네, 가야 돼요. 그 래퍼 하시는 분 뭐 가수예요? 아니면은 뭐 아마추어예요?
예, 저희 프로인데요?
가수예요, 가수.
아, 앨범 냈어요?
네.
네.
아, 진짜? 그 뭐예요? 검색 한번 해보게요.
말하면 안 되는데 다 알아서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저 이거 소속사 몰래 배그하는 건데.
예, 알겠습니다. 두 번 안 물어보니까 우리는 또 프라이버시가 있는데.
네. 네. 아이, 믿고 있어, 만만님. 예.
아니, 믿고 있는 게 아니라 가짜라서.
음, 안 물어봤어요.
예, 예.
아, 나 치킨 하는데?
치킨 왔대. 하하, 치킨이 와버렸네. 원래 그 래퍼들은 소, 어, 소속사들이 <laughs> 그거 관리하나 봐. 음, 새벽에 배그하지 말라고. 사실상 배그 방송은 그 사람 팬이 아니면은 보기가 힘들어요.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이제 좋아하는 거 아니면은 사실상.
아주 열심히 하시네. 아, 그 문제가 아니라 저 지금 뒤지게 생겼는데요?
<laughs> 나도.
약이 없어요.
나도.
네, 일단 만만님 아주 방송 야무지게 보겠습니다.
허허, heal pack이 없구나, 힐템이.
지금 아프리카 티비에 사람들 내 욕 존나 많이 하는데?
예, 지금 욕 많이 하고 있어요. 괜찮아요. 뭐 래퍼는 욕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?
응. 상관, 아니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그게 스웩이지 뭐.
음, 상관없어요, 상관없어요.
근데 목소리는 되게 좋아, 저 형이. 진짜 가수인지 모르, 예, 가수인지 모르겠는데.
나 진짜 수액한다. 나 치킨 먹으러 간다.
예, 예, 맛있게 드세요.
오케이. 만만님, 그, 그거 있나? 오토바이? 우리 사반 형님이 오토바이 좀 그 타게 해줘야 돼.
오케이, 탔어요. 이, 이 번님 데리러 가야 되는데 원래. 아, 좆됐네.
아, 좆됐다. 넘어질 것 같다.
이거 강 건너야 되네.
나 좀 살려줘. 나 빼고 가는 거야?
저 이 번, 이 번 가서 데리고 와야 돼요 원래. 오토바이 옆에 있었구나.
그래.
어.
새콤달콤 개새끼야. 버리고 가? 미쳤냐, 이 씹새끼야?
아니, 우리 시청자한테 욕하면 어떡해.
쟤가 나 욕하는데 어떻게 해?
아니, 방송하는 사람한테, 방송 보는 사람한테 욕하면 안 되지. 어.
나도 방송 보고 있어.
아, 래퍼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클라 그래.
그냥 래퍼 안 할게요, 그럼.
아, 래퍼 아니구나. 그럼 뭐 하시는 분인데요?
너 우리 이길 수 있냐? 이길 수 있다, 이 새끼야.
아, 저 욕하지 말랄까요. 마이크 잠글게 일단은. 어.
네네네네.
에, 이 번이지? 어, 이 번 일단 마이크 잠글게. 일단 일반인이 욕하는 거를 방송에서 듣기가 좀 언짢거든요. 예. 일단 그냥 차단하겠습니다. 일단은. 나름 또 방구석에서 조금 이 이지랄하면서 좀 랩 좀 한다고, 말 좀 빠르게 한다고, 남이 좀 맞춘다고 랩하는 짓거리 하는데, 지도 뭐 나름 아티스트겠지. 방구석에서 똥 만드는 아티스트. 어? 등골이나 빼먹으면서. 그러면서 시청자들이 뭐라 그러니까 그것도 자격지심에 또 맞받아쳐서 욕이나 처하고 있고. 그런 인성으로 무슨 뭐 음악을 한다고, 음악을 하- 예술을 한다고, 어? 뭐 작곡이나 할 줄 아나 모르겠네. 아, 노래 한 소절도 못한 새끼가 무슨 래퍼라고 무슨, 어? 그렇게 유명하고 소속사 있는 새끼가 무슨 음악 한다고 없이고 지금 열두 시 반에 지금, 어? 남들 잘 시간에 말이야. 소속사 몰래 배그하고 앉았다고 개머리판으로 그냥 아가리 그냥 찍어버릴라 그냥. 뭘 말하면 안다고.
별 가짜는 새끼가. 아유. 면상 안 보인다고 가오 잡기는 그냥. 그 가오 잡을 거면 차라리 저기 저 그냥 혼자 솔코드 하던가 듀오 하던가 하던지. 어? 랩하면은 뭐 있어 보인다, 있어 보이는 척 하기는 무슨 어? 개목걸이 차가지고 어? 옷 좀 크게 입고 말이야. 그러면 다 뭐 내 랩하는 거요? 어? 가짜 나가지고 씨발 무슨 개나 당랑이 옆집 고등어까지 래퍼한다니까 무슨. 그러면서 가오 잡기는 씨. 면상에 침 뱉으면 울어볼 것 같은데 목소리 들어보니까 어? 시청자한테 뭐 욕짓거리 하고 있어 지가. 어? 그런 거에 부들부들하면서. 사 번. 사 번님 어디에요?
네.
오고 있어요?
예.
예. 저 이 번 저 사람 마이크 차단하시고 오세요. 시끄러우니까.
이 번 아웃됐는데.
아, 오케이. 잘했어요. 현피 온다고 주소 물어보는 사람 있더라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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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차피 오 새끼는 조용히 와. 뭘 떠들면서 와, 이 새끼야. 와, 와, 이 새끼야. 문 열려있으니까. 매너 있게 대했으면은 매너 있게 해야 되는데, 매너 있게 대하는데, 매너 있게 대하는데 쓰레기면 안 되지. 사 번님, 혹시 사 번님도 래퍼인가요?
아니요.
아, 일반인이죠? 어.
예.